1시간에 1,515개를 생산하는 만능 곡물 뻥과자 기계를 소개합니다. 만능 곡물 뻥과자 기계의 구성은 곡물을 공급하고 다양한 과자를 추출하고 간단한 운전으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제품 쌀과자 기계를 생산하는 대표이사 장진영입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존 캔 방식에서 유압 방식으로 교체. 한 번에 여러 개 생산 가능. 다양한 모양의 과자 생산 가능. 주문 제작 시 대형화 가능. 소규모 생산에서 과자 공장으로 도약. 과자 맛의 다변화 가능.
이번에 공장에서 다양한 형태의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세모 모양에서 하트 모양의 금형을 만들어 생산하고 있으며 원형 모양의 금형도 만들어 이제 세 가지 형태의 다양한 모양에 만능 곡물 뻥과자 기계를 구축하였습니다. 만능 곡물 뻥과자 기계의 장점. 만능 곡물 뻥과자 기계는 주로 과자 전문 공장에서 사용하는 모델로 과자를 한 번에 여러 개를 찍어내고 여러 모형의 과자를 동시에 생산할 수 있습니다. 독창적인 과자 모형을 사용해 차별화된 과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압을 주는 시간을 세분화할 수 있어 과자의 두께, 튀김 강도, 과자의 맛과 크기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밀도가 높은 곡물도 가공되며 다양한 곡물을 혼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힘이 세, 쌀 공급이 빠르고 단순해 생산성이 높고 쌀 공급 오류, 과자 끼임 등의 잔고장이 없습니다. 생산성. 만능 곡물 뻥과자 기계는 과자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제조업용으로 과자를 한 번에 여러 개를 만들고 독창적인 과자 모형을 사용해 차별화된 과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한 기계에서 여러 모형의 과자를 동시에 생산할 수 있습니다. 열전달이 균일하여 과자의 모양을 잘 표현하며 풍부한 향미를 실현합니다. 건강이나 시각적 아름다움을 위한 10여 가지의 잡곡으로도 과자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세상의 모든 곡물을 혼합하여 경쟁력 있는 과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정밀 제어, 본 기계는 온도, 압을 주는 시간을 세분화할 수 있어 과자의 두께, 튀겨지는 강도, 과자의 맛과 크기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어 기존 기계에서 경험할 수 없는 맛과 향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종의 곡물을 이용해도 과자의 완성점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밀도가 높은 곡물도 가공되며 전자식 온도, 압력 조절로 누룽지처럼 원곡에 가깝게 튀기거나 최대 20배까지 튀길 수도 있으며 OEM이나 소비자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하는 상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내구성, 해외 창업이나 안대로 운영하는 사업자의 어려움을 알기에 잔고장 없이 제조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모든 부속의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캔 방식 기계에서 흔히 나타나는 과자가 끼어 못 나오거나 압력이 많이 필요한 곡물은 튀기지 못했는데 만능 곡물 뻥과자 기계는 이업 방식으로 힘이 세 모든 곡물을 맛있는 과자로 만들 수 있으며 쌀 공급이 빠르고 단순해 오류가 없습니다. 열효율의 극대화, 저용량 고효율의 전기 히터와 강화된 내열 구조로 일반 가정용 전기로도 과자 생산이 가능합니다. 저소음, 불필요한 기계소음을 줄여 과자 생산에 직접적인 기기소음만 남겨놓았습니다. AS, 품질 보증기간은 1년입니다. 소모성 부속은 사용자가 직접 바꿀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만능 곡물 뻥과자기계 010-7188-8890, 창원문의 010-7188-8890, 만능 곡물 뻥과자기계 010-7188-8890, 창원문의 010-7188-8890, 만능 곡물 뻥과자기계 010-7188-8890, 창원문의 010-7188-8890.